티키티키 티키타카.
아, 저도 그러면 한마디 하면, 그, 지금도 알고 있는 친구들 중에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알고 있던 친구들도 있잖아요.
음, 음, 음.
저도. 근데 이제 그게 그, 아까 여자애들은 그 학년이 올라가면 짝꿍이 바뀌듯이
음,
음.
저는 좀 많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베프가 없었다는 것도 학교에서 베프를 적으라고 하는 란에 안 적었어요.
아, 그랬어? 어,
네.
어,
그리고 나름 뭔가 뭐 감투를 씌워주는 그런 역할에 있었어도 막 엄청 베프는 없었어.
반장, 부반장.
어, 예, 그런 거 했어도 음, 모두에게 인기를 얻고자 했지.
음.
<laughs> 별로
음.
욕심쟁이.
그렇게 어 조금 욕심쟁이 스타일이기도 한 것 같아요. 관계에 있어서 나를 빼면은 저쪽은 별로 치부하지 않았어.
어,
아, 정치하시겠는데,
어.
우리 애가, 어,
거기서.
인싸, 인싸.
어, 그치, 인싸지.
아, 아 인싸는 아닌데 이제 아싸가 되면 기분 나쁘다는 걸 팍팍 티내는 스타일이지.
음,
어.
네.
니들이 감히 나를, 어, 그 정도, 그 정도?
나를 빼고?
네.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소리가 크다고 표현을 하는데 이제 네, 네.
권 작가가 좀 그때도 소리가 컸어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떠든 사람 누구야 했을 때 저는 늘 있었어요.
음. 아무, 너, 아무렇지 않게 그냥 얘기한 건데.
음,
평, 평소대로 얘기한 건데.
전 사실 작게 얘기를 못해요.
아, 안 인지하고 있구나, 그렇게.
<laughs> 저를 완전히 인지하고 있고요.
어.
네네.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도 그렇고 계속적으로 친구들이 나를 찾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네, 그래서 저는 누군가에게는 늘 네네네, 그렇겠죠.
음, 그 니즈를 맞춰주려고 노력했구나, 어린 마음에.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어떤 거에, 예를 들어서?
그래서 저는 사실 딱히, 그러니까 뭐 이렇게 말하면 좀 뭐 반대라고 하기는 그런데 가정 불화가 저한테는 딱히 이렇게 네, 감이 없다고 네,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엄마 아빠가 굉장히 친구로서 굉장히 투닥투닥도 많이 보여주셨고 티키타카도 많이 <laughs> 보여주셨어요.
음, 음,
음.
어,
네, 어떤 좋은 친구 관계를 봤기 때문에 나도 그런 친구가 되고
음.
음.
싶고 누군가에게 그렇게 그런 친구가 되는 것을 계속적으로 네, 네, 네.
좋은 가정교육을 받고 자라서
음.
아이고, 예, 예, 예.
좋네요.
관계에 어떻게 보면 아쉬움이 없었다라고.
어, 아니, 근데 물론 시, 뭔가 관계에 실패도 있었죠. 왕따도 뭐 있었고요.
음.
네, 여러 가지 있- 상황이 있었지만, 그래도, 네, 나름대로, 네, 변명을 해보자면.
음,
그 왕따는 어떻게 극복했어?
왕따요? 또 다른 친구를 통해서 극복했죠. <laughs> 네, 네, 네,
아, 그렇구나.
아, 전체가 다 왕따시킨 건 아니었고, 어떤 소,
네, 네, 네.
그렇지.
아, 일단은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부산에서 서울로 올라왔는데, 부산에서 올라왔다는 이유만으로 왕따를 당했었어요.
소수의, 아,
어, 사투리 썼겠네, 그때?
그렇겠죠?
어,
아, 부산 아가씨였군요.
네. 네.
초등학교 이 학년이 부, 부산 아가씨였겠죠. 예.
그렇죠.
근데 그거를 의외로 애들이 인지를 하고 공격을 하는 거지.
어, 넌
맞아, 맞아.
어,
달라야?
그때는, 어,
넌 다르니까?
조금 음, 다르기도 하고. 그래서 삼 학년을 노렸지.
음,
노렸어.
어, 어, 되게 굉장히 나는 그렇게 생각했나 봐. 삼 학년 땐 내가 다른 내가 돼야지.
음. 우와, 그- 좋다. 잘, 잘 크는 얘다.
어,
긍정적으로 극복한 예.
그런 건가?
음,
음, 음.
어,
우리 아빠도 엄마 앞에서 어물쩡 그렇게 넘어갔거든. <laughs> 긍정적으로.
음,
음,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삼 학년에 다른 상황에 오면 나는 조금 다르게 대해야지 이런 생각이 있어서 극복하고
어,
음,
만약에 뭐 그러니까 물론 이제 다운되는 때도 있고 업되는 때도 있고 그러는 거겠죠. 음.
나 같은 경우는 그냥 놔버리는데.
지금 좀 배가 고파서 놓은 거 아니에요? 정신을?
그럴 수도 있어.
<laughs> 어, 표정이 지금 그런데.
네, 충분히 다분합니다.
<laughs> 그죠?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렇구나.
음, 네.
그렇게 극복하는구나. 쿠미는,
음, 잘 안 됐을 때. 일단, 초등학교 때는 별로 노력을 안 했어요.
어,
음, 어, 그래서 친구들이 막 붙었구나.
아니, 그런 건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에요.
제가 원래 좀 약간 성향이 혼자서 꼼지락꼼지락 뭘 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 십 년 정도를 외동이었어요.
음,
아,
음,
동생이랑 터울이 되게 많이 나가지고, 그러니까
어,
음,
아,
집에서, 그리고 엄마 아빠가 어릴 때 맞벌이 하셔서, 집에서 혼자
음,
음,
노는 시간이 많아서 그냥 약간 그게 외롭거나 이게 아니라 성향이 그런 걸 좋아하니까
음, 음, 음,
음,
그런 게 그냥 익숙하니까 관계를 할 때 굳이 막, 아, 이 사람이랑 친해지려고 이렇게 노력해야 돼.
음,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뭔가
음, 음,
음,
얘기가 통하거나 관심사가 맞으면 되는 거고, 뭐 아니면은 그냥 뭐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대로 많이 맡겼는데, 이제 그때 삼 학년 때부터 이후부터 이제 여자애들이 약간 끼리끼리 그룹을 형성하면서 근데 그때도 여자니까 그 여자의 본능이 이제 딱 어, 나오기 시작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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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 나도 이제 딱 계산을 하는 거지. 사 학년 때부터. 아, 여기서 약간 나랑 코드가 맞을 것 같은 애가 누굴까.
어,
음,
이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약간 남자의 본능처럼 여자의 본능, 어,
맞아. 생존 본능이야.
어.
그게 있어요.
맞아.
딱 새로 딱 학급에 딱 들어가면 어, 여기서 나랑 코드가 맞을 애가 누굴까? 이렇게 보다가 딱 자연스럽게 이렇게 모이면 그렇게 네 명, 뭐 여섯
음,
음.
명 이렇게 뭉쳐가지고 다니고.
음, 음.
그래서 청소년 때 넌 관계를 어떻게 맺었니?
음, 왜 반말하세요? <laughs>
왜 이사장님한테?
중학교 때 뭐, 저도 뭐, 쿠미 양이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학년 올라가면서 누구랑 친해질까 했던 거고. 중학교 일, 이 학년 때까지는 솔직히 뭐 제가 친구라고 생각했던 친구들은 없고, 이제 중삼 때 이제 그때, 그때가 가장 많이 친해졌던 계기가 뭐 머리도 더 컸었고, 어떻게 보면 그 성장의 한 계단이 그때 그 시기였던 것 같아요. 뭔가 제가 살아왔던 생활이 다른 사람들과 좀 다르다는 걸 인지했을 때가 그때였었던 것 같고.
근데 비주얼은 굉장히 영향을 주실 것처럼 생겼는데.
음.
아, 이 얼굴이 중학교 때 얼굴이긴 한데 <laughs> 저도, 예, 저도 외강내유.
영향을 그러니까 받으셨다니까.
어, 저도 외강내유.
아, 아.
네, 많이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저도 좀
다른 의견인가 본데?
아니야, 맞아, 맞아. 어.
음, 눈물도 많고, 음,
되게 어린 친구입니다.
아, 아,
실질적으로.
편지 잘 쓰고
음,
아, 편지.
글 잘 쓰고.
아, 편지는 잘 써야 연애를 잘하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네, 맞아요. 연애 잘하고 착하고 잘생기면 결혼 빨리 합니다.
음,
근데 중학교 때부터 이제 연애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친구 관계도 중요하지만 연애 관계도 굉장히 중요해지니까
아유,
음.
음,
중요하죠.
이게 물망에 이렇게 오르지 않아요?
사귀었어.
알았어요. 갑자기 그런 고백을 하고 계십니까? 뭐.
어.
아, 그랬어?
뭐 규빈 씨가 얘기 안 해도 제가 하려고 그랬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저분 첫사랑이랑 제 첫사랑이 친구입니다.
어머나.
음,
음.
근데 이렇게 첫사랑을 얘기할 거야?
그래서 자르고 자르고 자르니까.
음,
과연 잘라야 하나?
음. 네.
난 잃을 게 없는데.
음, 진짜 없어?
아, 우리 저희 와이프, 우리 와이프를 그때 만났나? 그때 만났나?
갑자기.
여기까지 합시다.
음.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러니까 사춘기라는 게 친구 관계도 있는데 그 친구 안에 연애도 굉장히 많이 개입해서 막 같이 막 성장하잖아요.
음,
그렇지 않아요?
음,
저 좋은 좋은 시너지를 서로 주고받을 수도 있는데 뭐 그때그때 상 상황에 되게 예, 예민하고 민감하잖아요.
음,
사춘기 중학교 우리가 중학교 시절이나 사춘기로 딱 못 박아서 얘기할 때 그 시기가 가장 예민하기도 하고 그 주위 상황에 많이 그 영향을 많이 받는
맞아. 맞아요.
음.
네.
시기인 것 같아요.
맞아.
뭘 하든 간에.
음.
음. 제가 그때 친구랑 한번 대판 싸운 게 있는데 별일 아니에요. 샌드위치를 사줬네 안 사줬네 때문에 싸웠거든요.
음, 근데 얼만큼 싸우신 거예요?
의, 의자 던지고 유리, 유리창 박살나고.
어휴.
대박.
어.
어, 저는 목을 조른 적이 있어요, 친구.
여자?
오, 그거는 세, 세지
친구의 뭐?
목을요?
않습니까?
왜요? 남자 문제?
남자 문제 때문에 뭐.
아, 야, 이거를 넣어야 돼? 이거를 공개해도 돼?
목을 어떻게 졸랐냐면 찾아봤어. 그래서 여기랑 여기를 이렇게 갑자기 누르면 숨이 턱 막힌대.
찾고 졸랐다고요?
어.
아, 목, 혀를, 혀, 혀를, 집- 혀를 집으신 겁니까?
혀를, 혀를. 네. 그래서 나한테 화가 있구나, 내 안에.
조심해야겠다. 어,
어, 그거를 표현을 말로 못하면
음,
청소년 때.
아,
행동으로 나오는구나. 이거를 알게 됐고, 근데 이제 살짝 했겠죠. 죽지 않았어요, 그 친구는.
어,
네.
그쵸. 뭐 사람 쉽지 않죠.
죽지 않았고. 네.
음,
그러니까 제가 그런 시도를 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사춘기에 완전 질풍노도의 시기였다는
음,
어.
거지. 네.
음.
그쵸, 그쵸.
네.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그거를 그리고 엄마한테 털어놓고 엄마는 아주 호되게 저를 가르치셨고.
아, 그걸 어머니한테 왜 얘기했어?
음,
엄마는 저의 어떤 서- 스승님이니까요.
어,
인생의 스승님이니까.
그치.
그랬구나.
내 자아 안에 이런 그 몬스터가 있는지를 몰랐으니까.
네. 네.
그건, 그건 충격받을 만하기도 할 것 같아요.
네.
음.
너무 뭐 썸네일로 쓸만한 충격적인 일인가요?
어,
그,
아, 내, 내 안에 악마를 보았다.
어, 맞아. 어,
근데 저는 이제 자매가 있는데 여동생의 머리를 자른 적도 있고.
어, 음.
어,
아, 잘 때 잘랐다 그랬나?
네.
잘 때 여동생한테 가갖고
몰래 그렇겠지?
화가 나서?
머리카락을.
네.
음.
음,
잘라서 그 베개 밑에 넣어놨어.
몇 살 때?
기억 안 날 정도의 나이.
그러면 일곱, 일곱 살?
어렸을 때. 완전 어렸을 때.
음,
그리고 그 제 여동생은 연필로 저의 손바닥을 찔렀어요.
아,
친구 관계에 있어서도 진짜 질풍노도의 시기라고 하니까 제가 얘기한 거예요.
음, 고마워. 얘기해줘서.
좀, 공포 특집인 줄 알고.
아, 그러니까 뭐 해맑아 보이거나 뭐 아무 사람의 이렇게 겉으로는 평안해 보여도 다 그 안에 그런 것들이 있다는 거지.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어, 맞아. 나도 그런 생- 상황이 생각이 나서 되게 청소년 때는 정신줄을 놓고 살았어갖고.
음, 그럼 그럼 그럴 수 있지.
음, 그래서
음. 고해성사를 쿠미 형은 그런 적 없으니까 뭐 목을 졸랐다거나 뭐 머리를 잘랐다거나 아니면 연필로 뭐 이렇게 뭐
어, 찔렀다.
뭐 동생하고 나이 차이도 있으니까 뭐 이렇게 싸울
찔렀다거나.
아, 근데 동생하고, 그러니까 자매의 싸움은 진짜 피 튀기는 게,
그치.
맞아. 피 튀겨.
열 살 이상 차이 나도요?
열 살인데도?
그러니까 정확히 따지면은 팔 년 차인데,
어,
아,
그냥 싸울 때는 야, 너, 막, 다 가릴 것 없이 그냥 막 싸우는
음,
음,
그래도 체급 차이가 나니까.
것 같아요. 그 여기서 중요한 거는 동생이 저보다 좀 더 힘이 많이 세고, 그 옛날엔 저보다 더 키가 훨씬 컸어가지고,
음,
아,
밀면 제가 빵 밀려가지고, 그건 저도 이제 빠르게 알, 아니까 그걸로 하면 안 되겠다.
음, 음, 음,
아.
그래서 아, 이렇게 말로 해야겠다.
음, 음,
그렇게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치고받고.
음,
아, 제가 기본적으로 별로 폭력을 안 좋아해요.
음. 난 그럼 뭐 좋아해서 그랬나?
아, 아, 그런 건 아니에요. 아, 여기 건 아닌데, 아, 다시 정정할게요. 정정할게요. 그 폭력, 그 폭력을 써서 유지를 해야 될 관계라면 그냥 굳이,
음,
음, 나 놓는구나. 좀 비슷하게.
음,
음,
나는 정신줄을 놨다니까?
아니,
음.
그쵸? 나 논다?
비, 비폭력주의였습니까?
아니, 저는 폭력주의였어.
그러니까 제가 뭐 제가 지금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비폭력주의처럼 말씀하셔가지고.
뭐야? 뭐라는 거야?
근데, 근데 되게 반성하고 있어.
음, 어, 네.
음, 그러면서
반성하고 있군요.
음, 없나 봐, 맞습니다, 맞습니다.
마음에.
근데 지금 하면 뭐 할 거야? 이, 그치.
맞아. 그렇지.
나쁜 거지.
그럼 그때 상처 줬던 이사장님께 반성의 의미를 담아서.
그러니까 그쵸.
예, 영상 편지 하나 쓰시죠.
미안해.
아니, 울지 말라니까. 토크쇼 울지 말라니까. <laughs> 너무 울어.
<laughs> 눈물 질색이래.
너무 울어. 너무 울어.
어, 아무튼 근데 그- 이거를 어쨌든 어, 극복을 해, 해줄 수 있다는 친구가 있다는 게 되게 감사한 거지.
음. 음. 음.
되게 이 친구도 그렇고 같이 있던 친구들이 나는 끈끈한 친구라는 개념이 그때까지는 없었어갖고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음, 그래? 뭐 저도 마찬가지.
음, 끈끈한 건 없었는데 그냥 그냥 어느새 학교에 가면은 이 친구들이 되게 보듬어주고 있고 그래갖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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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되게 뭐 <laughs> 피씨방도 막 데려가지고
음. 음. 아, 데려다, 데려가 주는 거.
어, 그때는 스타크래프트가 되게 유행할 때였는데 혹시 쿠미
음.
아, 알아요.
알아?
음.
음, 우리 때는 되게 스타크래프트가 되게 유행했단 말이야.
음.
어, 그랬는데, 음, 미안해.
나 때는.
음. <laughs> 어,
근데 스타 안 하고 채팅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아, 처,
저는 대부분 채팅을 하셨던 걸로 아는데.
처음부터 우리가 채팅한 건 아니고,
누구랑요?
모르는,
모르는 여성분들이랑?
아, 그래요.
어,
그때부터.
음, 십육 세, 뭐 여자 두 명, 거기 어디서 편게 여덟 시 반.
어.
아니,
아,
잘라야 될 얘기가 좀 많은데.
내가 살려볼게, 아무튼.
<laughs>
어쨌든 방황하는 그 시기에서 이 친구들이 자기, 자기끼리 노는, 놀 수 있는 그런 집단에 계속 껴주는 거야.
아주 큰.
어, 뭐 할래?
음, 음, 들어오라고.
할래? 할래? 나는 그냥 집에 가려고 그러는데, 어, 그래서 들어가게 됐어.
음, 어우, 감사하지.
그러니까 내가 어떤 노력을 안 한 거야. 근데 뭐 그렇게 막 그때 막 생활이 어쨌든 부모님이 이혼하셨고 그래갖고 생활이 막 넉넉지 않아갖고 그때는 막 생활보호 대상자 그랬었는데 그래서 난 돈도 없는데 그래서 그래갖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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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돈도 해줬어?
피씨방비 다 내주고 어 그러니까 애들이 날 키웠어.
아유, 거의 뭐 키웠네.
네, 없는 형편에 뭐 십시일반 모아가지고.
어, 십시일반. <laughs> 그러니까 친구한테도 이런 노력이 필요하구나.
<laughs> 아니, 알겠습니다.
아니 이거 나는 노력을 안 했는데 이 친구들이 품어줘갖고 했어.
음,
근데 그때는 그 어떤 그룹이라고 생각했었으니까 뭐 이렇게 반, 음, 그치.
어 어떤 조건이 없는 거야. 어
음,
음, 그래서 놀러 갈 때 수련회 같은 데 갈 때도 같은 조 꼭 항상 하고.
음, 내가
음,
그렇지 뭐.
은근히 인복이 있나
음,
음,
봐.
그렇네.
어.
저는 고등학교 때 생일 파티가 아직도 기억나요.
오,
고등학교 때?
네.
친구들이 해준?
그 어떤 게 아니라 저는 온 세상이 나를 축하해주는 줄 알았어요, 그날.
우와.
인싸네. 진짜 인싸네.
그러니까 그게 근데 너무 행복한 추억이잖아요.
음.
뭐, 그럼,
그러니까 만약에 결혼을 하면 누군가가 와서 결혼을 축하해주듯이 그때 생일은 기억에 날 정도로 그 사랑을 받았던 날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어땠는데 어땠는데 얘기를 해줘야지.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매점에서 친구들이 서, 그 생일
음,
아, 학교 안에서 해준 거야?
선물 어 뭐 과자 박스로 해가지고
권작가 생일 축하회를 해주고, 어,
네.
음,
그리고 뭐 동아리에 막 안 친한 남자애인데 와가지고 수줍게 막 편지를 주고 가는데 완전 우정.
음,
<laughs> 찐 우정으로 주고 가기도
아,
완전
하고.
친우정으로 편지를?
음, 찐 우정으로 편지.
아, 근데 이 친구 어릴 때 되게 예뻤어.
지금은 아니라는 말씀이시죠?
그랬군요. 지금은 아닌 거죠. 예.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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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지금도 예쁜데.
예, 예.
음.
아직 피가 안 통하려고 그래?
음.
<laughs> 나는 조르는 신 이렇게 권작가도 있, 있어요.
야, 야, 혈 조심, 혈 조심, 혈 조심.
<laughs> 알겠죠?
예.
어.
어. 아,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그때 연애했던 사람이 저를 그렇게 만들어줬겠죠.
음.
아, 여기 또, 가, 또, 또 자연스럽게 또, 아,
네. 네. 막 운동장에 막 이렇게 쓰고 막 예, 꽃 배달
어, 진짜?
야,
오고
좀 연상 아니었어요, 그때?
어,
연상이셨죠. 예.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때 정말 저는 정말 예, 진짜 세상을 다 가진 그 날을 보내고 나서
세상을 다 가질만 하네요.
음,
그거를 그 그런 날이 있으면 아무도 내 친구가 아닌 것 같은 날도
음,
음,
있잖아요. 그 갭을 계속적으로 조율했던 것 같아요.
음.
청소년기 내 조율을 했다고.
조현증? 미안해. 알았어, 미안. 청소년을 그렇게 보냈구나.
네, 그렇
오케이.
음, 뭐 되게 그 추억에 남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런, 그런 추억들은 평생 가도 내 마음속에도 따뜻하게 꺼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어, 말씀 진짜 잘하시네요.
음, 저는 친구들이 페트병에다가 이제 소주 넣어가지고
음.
와.
급식실에서 <laughs> 마셨던 친구들이 있다고 제가 전해 들었어요.
고등학교 때.
전에 전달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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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해 들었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전해 들었어요. 네.
아, 왜 꺼내신 거지?
<laughs> 자,
아, 잠깐 남자 얘기로 가면은 군대 얘기는 어때요?
군대 얘기요? 뭐 군대 좋죠. 음. 자, 좋은 걸로 갑시다.
음.
근데 좋아.
근데 군대에서 뭐 동기 문화도 있고 뭐 한데 근데 그것도 이제 좋은 좋은 부류도 나쁜 부류 자기한테 시너지가 되지 않고 시너지가 안 되는 부류도 있기 때문에 잘 보고 판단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사기꾼들이 가장 하기 편한 게 이제 군대 동기 뭐,
아, 그래요?
음,
뭐 그런 것도 많거든요.
음.
그 뭐 대위 하사로 전역한 애들이 맨 처음 찾는 것도 이제 부대원들이거든요.
음,
왜냐면 뭐 영업하기 좋고 하니까.
아,
그래가지고 그것도 뭐 나름인 것 같아요. 저, 저 같은 경우에는 군대 동기들 아직까지 연락하고 지내는 친구들도 있고 많은 도움 되고 저랑 친하다고 생각하는 친구들 중에서도 그 친구들도 있고.
음.
음.
난 없어.
저 얼마 전에 들었는데 그 백종원이 오뚜기 회장이랑 군대
음. 음.
네, 선임 후임.
선임이라고 후임, 후임이라고.
음.
음.
너무 금, 금 같은 관계 아니야?
아빠가 짱이잖아.
아, 그래.
나도 나도 우리 아빠가 그 정도 있었으면은 스튜디오에서 있지 여기서 안 있지.
갑자기.
음, 아빠 아빠가 잘 만나면 짱이야.
티키티키 티키타카.